이 무신생들은 난 이 소리부터 좀 하고 싶어. 헛똑똑이다. 말 그대로 항상 이분들은 베품이 아니고 내가 믿은 두께 발등을 많이 찍었어. 이 무신생들이 초년에 사연이 무척 많으죠. 50에서 조금씩 풀려나가는 게 있어. 말년을 이제 달려갈 시기죠. 50대에서 이분들이 뭐가 있냐면 새로운 창조가 있어. 59세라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무신생 여러분들 후분 좋고 말년 좋고 꼭 좋은 일만 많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총각도사 장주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저희가 1968년생이시죠? 우리 58세 원숭이띠 분들의 평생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이 평생 운세라는 게 이분들의 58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초년과 중년의 인생을 걸어왔고 앞으로의 말년의 운기는 어떻게 기다리고 있을지 선생님 바라봤을 때 또 보이시는 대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무신생이시죠. 58세죠. 이 무신생들은 난 이 소리부터 좀 하고 싶어. 헛똑똑이다. 참 내가 진짜 강한 사람은 무척 또 강하셔요. 근데 너무 연약한 부분이 많았다. 말 그대로 항상 이분들은 베품이 아니고 내가 믿은 두께 발등을 많이 찍었어. 말 그대로 왜 그러냐? 이 무신생이요, 초년부터 사연 없는 분들은 없어요. 다 사연이 있습니다. 근데 다는 아니겠지만은 이 무신생들이 초년에 사연이 무척 많으죠. 어떤 사연? 부모 자손이 있어도 이별을 해야 되고 양 부모가 있어도 양쪽 부모를 거느리기가 좀 힘듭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초년 시절이요, 가정사겠죠. 가정적 부모도 군기를 내가 좀 책임지는 게 좀 있어. 그러니까 딸이면 아들 역할을 좀 해야 되고, 남자면은 남자인데도 장남 아니면 차남, 이 무게성이 너무도 힘들게 걸어온 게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뭐 무신생, 이 잔나비띠, 원숭이띠죠. 이 원숭이띠 분들이 뭐가 있냐면 참 아까도 얘기했지만 깨가 많은 사주야. 항상 한 가지를 못해. 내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새로운 거를 말대로 아까 말대로 초년사주가 내가 너무 평평치를 못했기 때문에 초년사주가 나의 거를 챙겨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해결사 노릇을 하다 보니까 초년에 말 그대로 진짜로 우연부담이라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거를 경고망동도 되고 초년이 조금은 고비고비가 좀 많으셨을 거다. 그러면서 이 무신생이 뭐가 또 있냐? 사람 보는 눈이 없어. 이 눈은 두 개가 있어. 가끔 이런 소리를 하죠. 무슨 소리? 내가 눈을 찌르고 싶다. 이런 수준으로 이분들이 뭐가 있냐면 항상 사람을 믿었을 때 너무 깊이 믿어.
그러면 예속담에 이런 소리가 있죠. 믿은 도기에 발등을 찍힌다.
음.
그러면서 이 무신생들이요, 무조건 외로우신 분들이 많아요.
음.
고독도 많으셔요. 30대가 넘으면서 30대에서 40대 뭐가 있냐면 내가 해결사 노릇을 좀 해야 돼. 어떤 거? 가정사로 중년이 들어오면서 내 인생이 말 그대로 해결사 노릇을 한 거. 또 한 가지 뭐냐? 이분들도 또 잘못하는 게 있어. 내 인생을 도피를 하는 게 있어. 어떤 도피? 결혼이죠.
음.
이 결혼은 상대다. 아까 무슨 말했어? 보는 눈들이 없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배우자를 선택을 하면서 아픔이 있었을 거야. 이 무신생은 다는 아니에요. 사람으로 첫사랑은 뭐죠? 깨지는 게 첫사랑인데 이 가슴앓이라다가 무신생이 순간적으로 인생을 도피를 한다. 내가 새로운 인생을 출발했을 때 풍지풍파가 무척 많아. 살아도 평생 고비고비고비 말 그대로 사네 안 사네 말 그대로 보따리를 쌌다 안 쌌다 하고, 또 안 그러면 40대에서 이분들이 후분에서 무신생이 뭐가 있냐?
음.
일부종사본 다 해야 되고 인간 풍지풍파 나야 되고 이럴 때가 뭐가 있냐? 인생상이 최고로 내가 최악의 인생을 걸어. 어떤 거? 사람도 깨져, 금전도 깨져. 내가 환경적으로 모든 게 경고망동이라는 게 이때 힘들고도 어렵게도 참 진짜로 누구 말대로 진짜 숨이 안 쉴 수준으로 고비고비가 좀 많으셨다. 그러면서 이분들이 다는 아닌데 무신생이 그 대신 뭐가 있냐? 40대의 중반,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59비를 다가오죠.
음.
그 대신 50에서 조금씩 풀려나가는 게 있어. 말년을 이제 달려갈 시기죠. 이게 50대에서 이분들이 뭐가 있냐면 새로운 창조가 있어. 새로 시작을 한다, 새 출발을 한다. 또 어떤 일이냐, 아까 말대로 어떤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아니면은 어떤 인생을 새로운 걸어갈 수 있고 나의 파트너를 만난다. 이런 수준이 있어서 50대는 좀 편했어. 초년에는 55세, 56세, 그 대신 57세 작년부터 참 정신고통 많다, 마음고통 많다.
음.
이제 와서 내가 이게 있는 거야.
음.
57세 무신생들이 참 내가 헛똑똑이네. 내가 아까 이제 보는 눈 진짜 없다 그랬잖아요. 다는 아니에요.
네. 음.
잘 먹고 잘 살고 진짜 행복하게 사시는 분도 많더라고요.
음.
근데 특히 비련의 여주인공 같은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나는 57세 말 그대로 이런 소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초년고생이 있으면 후분이 좋아야 된다.
네. 음.
말년이 좋아야 된다. 그래서 어르신 말씀에 초년고생은 돈을 주고 사서라도 하고 어떤 금덩이를 주고 살아라도 하라 그랬잖아요. 뭐니 뭐니도 후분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말년이 좋아야 되고, 그래서 58세 이 무신생 분들이 작년부터 아까 되겠죠. 강아지가 실눈을 뜨면 세상도 보일 거고 내가 나를 바라볼 거고 내가 생각이 무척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뭐든지 어떤 뭐 환경이 되건 문서가 되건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서 청리정돈성이 내년에 조금 고비가, 내년에 고비는 조금 있어요.
네.
있는데 정확성 있게 정확성 있게 정리정돈 정확성 있게 새 출발을 하면 후분에 내년에 59세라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음. 음. 음.
내년부터 말대로 내가 내 인생에 아웃스라는 인생의 후분을 달려가면서 60갑자가 되고 진갑이 되고 63이 되면 뭐가 있냐면 좀 안정하는 게 좀 있어.
음. 음. 음.
나도 좀 이럴 때가 있다 그랬잖아.
네.
고생 끝에 낙도 오겠지만은 뭐가 있냐면 내가 좀 편해.
음.
어떤 걸 편해?
음.
좀 내려놨으니까 손에 쥐는 게 많았어.
음.
손에 쥔 게 많았어. 근데 이 손에 쥔 거를 좀 내려놔. 그러면 뭐겠어요? 욕심을 내려놓는 게 아니고 조금은 내가 널리 볼지도 좀 알고 내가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같이 또 시작하는 게 있어.
네.
으싸으싸.
음.
그래서 후보 이 무신생 원숭이 때가요. 올해까지는 고생 많으셨다.
음.
가슴앓이 많이 했다. 특히 이분들은 아까 이제 다는 아니에요. 인간 때문에.
인간들.
말대로 이 세상에 최고 힘든 게 뭐죠? 사람의 배신이에요.
네.
또 내가 믿은 사람한테 발등 찍히는 거예요.
음.
이거를 했으니까 조금은 무신생분들 이제 후분이 있어요.
음.
사람이 초년고생이 있으면 아까 얘기했죠?
네.
말년이 좋아야 된다 그랬죠? 이 무신생들 다는 아니겠지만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올해 후분이 있다. 그 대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년에 너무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어떤 거를 시작하고 내가 생각이 있고 마음이 있으시면 추진하고 시작해서 으싸으싸 60을 바라보면서 내가 행복이 이제 시작된다.
음.
70이 될 때 이제 목표를 가져야 돼. 70에 됐을 때 내가 하하호호 정말로 내가 기뻐서 웃는 웃음을 갖기를 바라시고 무신생 여러분들 후분 좋고 말년 좋고 꼭 좋은 일만 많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